딱 삼 분 성경공부 잠언 삼 장 팔, 아, 칠 장 팔 절에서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 거죠. 음녀를 향해 가고 있다는 거예요. 지혜 없는 젊은이의 행동을 묘사하는데 첫 번째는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서 그 음녀의 집 쪽으로 갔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팔 절에서 강조하는 것은 이 지혜 없는 청년은 자발적으로 음녀에게로 지금 가는 거고, 여기에서 이 지혜 없는 청년은 하나님의 지혜, 계명, 명철 이런 것들을 가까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음녀에게로 자발적으로 가까이 갔다라고 하는 겁니다. 어, 이러한 행동은 잠언 오 장 팔 절에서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 하라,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라고 하는 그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 거죠. 어, 그래서, 어, 그 이 지혜 없는 청년이 자발적으로 음녀를 향해서 가는 모습을 내려다 보았다라고 하는 것이 팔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.